C D E.
G H, I love you still, and you know I always will.
난초아지매.
Till the end of time, I won't change my mind.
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오월 오일 어린이날입니다. 금요일이고요. 오늘은 명명품 삼 종과 무명품 칠 종을 준비했습니다. 총 십 종을 준비했고요. 우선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 확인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일 번 두 촉에 큰 자마 하나 있고 벌버 두 촉에, 어, 자마 또 벌버에 또 자마 붙어 있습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좋습니다. 이 번 큰 자마 하나에 큰 자마 한 개에 뿌리 생장점 있는 뿌리 두 가닥 있습니다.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이 번, 삼 번 역시 큰 자마가 달려 있고요. 뿌리 상태 좋습니다. 사 번 뿌리 상태 좋습니다. 사 번의 단엽입니다. 단엽 두 쪽에 뿌리 상태 좋고요. 자마 눈 한 개 볼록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두 촉, 단엽 두 촉이고요. 오 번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튼실한 애가 신화 한촉 성장하고 있고 자마 달려 있습니다. 자마 두, 자마 두 개, 자마 눈까지 두 개 있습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육질도 좋고요. 육 번 금계 삼 번 놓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큰 애가, 저 애가 신화 한촉 성장 중이고요. 세 촉에 큰 애가 신화 한촉 성장 중입니다. 육 번 칠 번 자마 두 개 성장하고 있고요. 뿌리 상태 좋습니다. 홍화 대안입니다. 팔 번 어, 큰 자마 성장 중에 있고 뿌리 상태 생장점 다 살아있는 뿌리 좋습니다. 벌브 한 개, 두 촉에 벌브 한 개, 자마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요. 육, 어, 무늬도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된 그런 서반입니다. 구 번의 난초는 음, 서반입니다. 색감 좋은 항서반입니다. 육질도 상당히 좋고요. 두 촉의 자마 한 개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좋습니다. 십 번의 난초는 A, A급의 항산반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아주 좋습니다. 신화 새뿌리 지금 내리고 있는 중이고요. 그 다음 자마 눈 한 개 있고 어, 모촉에도 자마 눈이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어, 두 촉에, 어, 두 촉입니다. 신화 포함 두 촉이고 자마 한 개입니다. A급의 항산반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잠시 후에 출발하도록 해 보겠습니다. 일 번의 난초는 항하이고요. 춘수입니다. 항하 춘수이고 꽃이 아주 예쁘죠. 아나피기에 풍만한 하형을 가지고 있고요. 어, 춘수는 꽃, 꽃의 크기는 어, 중간 정도 되는 그런 중간 크기의 꽃 하형입니다. 꽃이 아주 예쁘죠. 춘수가 어, 인기 품목이고요. 음, 꽃이 참 예뻐서 키워볼 만한 종자입니다. 그리고 어, 춘수 두 촉에 큰 자마 포함해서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벌버 한 개 있고요. 키는 구에 영 점 육입니다. 어, 춘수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한 바퀴 쭉 돌려 드릴게요. 네, 춘수, 어, 항하 춘수 금액은 팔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이번에 난초는 서홍관입니다. 어, 복색화이고요. 꽃이 아주 붉은 색의 복색화의 어, 꽃이고 하형이 아주 풍만합니다. 꽃이 굉장히 예쁘고 하형도 풍만하고요. 어, 안아피기에 풍만하고 둥근 하형을 가진 그런 꽃입니다. 서홍관은 개체수가 그리 많지도 않고 많이 가지고 있지도 않은 품종입니다. 항복륜하, 항복륜인데 여기서 복색화가 피는 그런 서홍관입니다. 서홍관 같은 경우에는 어, 꽃 하형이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어, 구매하셔서 촉수 널려서 꽃을, 어, 기대, 어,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꽃을 피우면 아주 예쁩니다. 어, 구매하셔서 꽃을 피워보시기 바라고요. 어, 한 촉에 왕자마 한 개입니다. 십팔에 영 점 팔이고요. 금액은 저렴한 가격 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시라고 저렴한 가격으로 드립니다. 하영, 어, 복색화의 꽃이 상당히 예쁘기 때문에, 어, 여배로도 가능하고 꽃도 아주 예쁘기 때문에 전시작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구매하셔서 어, 여배와 꽃을 감상하시면서 전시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입니다. 금계 노코 중투이고요. 어, 금계로도 발전하는 그런 종자이고 품종입니다. 이렇게 보면 잎장마다 녹갓을 잘 둘렀고, 어, 문, 어, 색발의, 색발색도 아주 잘 되어졌습니다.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어, 무늬가 화려하게, 어, 발현되었고요. 녹갓을 잘 둘렀고 노코, 금계 노코로도 터지는 그런, 어, 종자이고 노코로 가는 종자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굉장히 화려한, 어, 색감과 무늬 패턴이 굉장히 잘, 어, 발현되어 있고 전입장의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게 황색이고요. 어, 또 약간 마스도 약간 끼어 있습니다. 마스도 끼어 있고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기 때문에 여배로도, 어, 가능한 그런 품종입니다. 여배를 감상할 수 있고 꽃은 미개아입니다. 꽃은, 어, 이런 또 무늬 패턴에서 꽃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인 것 같습니다. 음, 금액, 어, 저, 전진 한 촉에 큰 자마 한 개이고요. 키는 십육에 영 점 팔입니다. 금액은 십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구매하셔서 여배와 꽃을 기대하시면서 한번 길러보십시오. 전체적으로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사 번의 난초는 단엽입니다. 어, 라사지가 들어있는 단엽이고요. 변이, 어, 중배도 부르고 중배도 부른 변을 가졌습니다. 잎장이, 어, 조금 갈라진 이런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금액을 저렴하게, 어, 책정하여서 드립니다. 그리고 엄마촉이기 때문에, 어, 금액을, 어, 저렴하게 종자목 하시라고 저렴한 가격 십이만 원으로 책정하였고요. 어, 두 촉의 키는 구에 일 점 영입니다. 키는, 어, 키는 구 센티미터에 일 점 영이고요. 어, 엄마촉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오 번의 난초는, 어, 도화, 도화목입니다. 도화변, 잎변 단엽입니다. 배골이 상당히 깊고 아주 변이 굉장히 예쁩니다. 변도 굉장히 예쁘고, 어, 변이 잘 이렇게 오가졌습니다. 오가졌고 아주 후육질에 잘 오건 변을 가진, 어, 도화목 잎변 단엽이고요. 아주 한엽입니다. 중배가 상당히 부르고, 어, 변도 상당히, 어, 예쁩니다. 이렇게 변이 예쁘게 잘 오갔고요. 한엽의, 어, 도화목이고요. 그 다음에 신화가 이렇게 한촉, 어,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 한촉 포트밖을 뚫고 나와서 이렇게, 어, 턴실하게 성장하는 신화가 달려 있고요. 어, 이 변들이 상당히, 어, 오갔으면서 고급스럽게, 어, 변들이 잘 오가져 있습니다. 보면 상당히 예쁘죠? 어, 많이 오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변이, 어, 한엽이면서 이렇게 오고니까 참, 어, 종자가 굉장히 예쁘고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어, 이렇게 한 바퀴 전체를 돌려드릴게요. 음, 상당히 예쁜 변을 가진, 어, 두아목 입변 단엽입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고, 어, 여배로 상당히 좋은 종자목입니다. 음, 이런 종자 조금 귀한 종자이고요. 특급 종자이고 이런 품종은 조금, 어, 많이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품종이죠. 아주 종자성이 우수한 종자목이고 종자성이 있는 그런 두아변 입변 단엽이고 꽃도 기대할 수 있는, 어, 그런 난초인 것 같습니다. 상당히 라사지 잘 들어있고요. 육질이 아주 좋습니다. 금, 어, 두 촉에 신화 왕 큰, 어, 신화 한 촉이 성장하고 있고요. 자마가 두 개 정도 달려 있습니다. 작은 자마들이 두 개 달려 있고, 어, 촉수 늘리기가 빠르겠고요. 키는 십이에 일 점 영입니다. 키에 비해, 어, 폭이 상당히 넓고, 예, 예쁘죠. 어, 종자성이 아주 좋은, 어, 두아목 입변 단엽 가격은 십팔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아주 종자성이 좋은 이런 두아목 입변 단엽 꽃과, 어, 여배를 기대하면서, 어, 키울 만한 그런 종자이기 때문에 구매하셔서 좋은 종자목으로 소장하시기 바랍니다. 육 번의 난초는, 어, 금계노코 삼반호입니다. 금계노코 삼반호인데요. 가까이 가서 무늬를 올려드릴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어, 금계로 가는 그런 종자입니다. 이렇게 보면 더 가까이 자세히 가서 보여드릴게요. 금계열에 놓고 삼반이고요. 상당히, 어, 종자성은 우수하고 좋은 종자들입니다. 그렇지만 잎들이 약간 살짝 살짝, 음, 스크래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보면은 노코, 어, 금계 노코들이 잘 들어있죠. 또 보면, 어, 여기도 보면은 노코가 잘 들어있습니다. 네, 음, 잎이 조금, 어, 잎이 깔끔하고 좋으면은 가격이 이 가격으로 책정할 수 없는데요. 아주 그냥 종자목 하시라고 저렴한 가격, 어, 십만 원으로 금계열 삼, 뭐, 삼반 노코인데 가격을 십만 원으로 책정하여 보았습니다. 음, 금계 삼반 노코 세 촉에, 어, 애시나 한 촉이고요. 자마 한 개입니다. 그리고 키는 십일에 영 점 오 정도 되죠. 음, 종자성은 아주 좋은 종자, 어, 근계열 종자입니다. 근계 삼반 놓고 오리지널 근계 삼반 놓고 종자인데, 어, 잎이 조금 잘렸고 스크래치 있는 관계로 저렴한 가격 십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구매하셔서, 어, 종자목으로 구매하셔서 깨끗하게 배양하여 보십시오. 칠 번은, 어, 홍화대안입니다. 크게 설명이 필요 없고요. 잎장수 좋고 잎이 깔끔한 상태고, 어, 작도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어, 잎이, 어, 이렇게 깔끔하고, 어, 예쁩니다. 금액은, 어, 어, 아니, 그 대안은, 어, 두 촉이고요. 자마 한 개 달려 있고요. 그다음 키는, 어, 십삼에 영, 십삼에 영 점 칠입니다. 영 점 칠이고요. 금액은, 어, 저번에 한번 올렸었는데 금액을 조금 인하를 하여서 오만 오천 원에 드리기로 책정하였습니다. 홍화대안입니다. 팔 번의 난초는, 어, 종자, 어, 무늬가 화려한 서호반입니다. 무늬가 굉장히 화려한 서호반이고요. 음, 이렇게 보면은 무늬가 굉장히 화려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무늬, 어, 서반, 서호반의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고요. 전 잎장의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돌려드리겠습니다. 전 잎장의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는, 어, 서호반 두 촉의 자마 한 개입니다. 그리고 벌브 한 개가 달려 있고요. 어, 키는 십에 영 점 팔입니다. 금액은 팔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어, 무늬가 아주 화려한 종자, 종자성이 좋은 그런 서호반입니다. 어, 구매하셔서 종자목으로 사용, 어, 종자목으로 길러 보십시오. 여배와 꽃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금액은 서호반 팔만 원입니다. 구 번의 난초는, 어, 색감이 좋은 서반입니다. 색감이, 어, 좋고 이렇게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음, 색감이 아주 좋고, 어, 전진신화 아주 예쁘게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색감이 좋고 변이 예쁩니다. 변도 예쁘고 색감이 아주, 어, 예쁘고 육질도 상당히, 어, 두텁습니다. 육질도 상당히 두텁고 또 극황, 모촉은 이렇게 극황색입니다. 아주 색이 굉장히, 어, 극황색으로 발현된 그런 서반이고요. 예, 이런 개체에서는 꽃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이죠. 음, 꽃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어, 품종의 서반 육질 좋은, 어, 서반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한 개이고요. 십팔에, 어, 영 점 칠입니다. 신화는 키가 음, 팔 정도 됩니다. 영 점 칠에 신화는 팔 정도 되는, 어, 크기의, 어, 신화이고요. 금액은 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꽃과 여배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의 서반입니다. 구매하셔서 꽃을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십 번의 난초는 A급의 항산반입니다. 아주, 어, 배가, 중배가 부르고요. 어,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상당히, 어, 중배가 부른 그런 산반입니다. 보면은, 어, 들고 그냥 볼게요. 중배가 상당히 부르고 무늬도 잘 발현된 그런 항산반입니다. 어, 배가, 중배가 부른 항산반요. 신화 이렇게 예쁘게, 어, 중배 부른 신화 무늬 화려하게 항색으로 성장하고 있는 중이고요. 육질도, 어, 두텁고 두껍고 좋습니다. 육질도 두껍고 좋고 무늬가 굉장히, 어, 잘 발현된 항산반입니다. 아주 배가 부르고 굉장히, 어, 배가 부르고 유-, 어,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어, 이게 뒷, 뒷면에서 보니까 더 예쁘네요. 뒷면에서, 어, 뒷면에서 보면은, 어, 모촉의 무늬와, 어, 또 잎 두께의 그 잎, 이 변의 어, 두께를 어, 육안으로 볼 수 있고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변이 예쁘고 약간 어, 두화변식으로도 이 끝이 살짝 오가져 있습니다. 무늬가 굉장히 화려한 그런 A급의 항산반입니다. 전진 한쪽에 어, 신, 어, 전진 한쪽에 신화 이렇게 한쪽 성장하는 중이고요. 키는 어, 두 촉에 자마 두 개이고 키는 십이에 영 점 구입니다. 금액은 어, 십칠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금액은 십칠만 원으로 책정하였고 A급의 항산반입니다. 중배 부르고 육질 두껍고 아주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에이에이급의 항산반입니다. 구매하셔서 여배와 꽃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무늬 패턴도 좋고 굉장히 종자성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십 종을 모두 다 소개해 드렸습니다. 명명품이 어, 춘수, 서홍관, 대한 이렇게 세 개가 있고 삼 종이 있고요. 나머지 칠 종은 무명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 무늬종들이고요. 어, 단엽이고 도화, 어, 특급 도화목 입변 단엽이고요. 그 다음에 특급 A급의 항산반, 그 다음에 서, 서, 어, 화려한 서호반, 또 화려한 서반, 육질 두터운 서반, 이렇게 해서 총 십 종을 준비했는데 다 종자가 다 좋아요. 오늘의 주-, 오늘 준비한, 어, 종자들은 다 꽃도 예쁘고 무늬도 화려하고 종자성이 아주 좋은 품종들로 오늘은 구성해 봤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게, 어, 드리니까 구매하셔서 종자목과 전시작품으로 작품들 만들어 가시고 꽃도 한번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난초아지매였습니다. 감사합니다.